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길르앗의 향료요 반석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지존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 영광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그는 나의 공급자, 구원의 하나님, 구주의 하나님, 아들을 보내어 그를 증거하셨네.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화이팅! 아, 화이팅! 깨끗하네, 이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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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근데 신발이 그냥 나가요?
예? 자, 아유,
하나 스탑.
또, 역시 네 명이니까 역시 가벼워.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됐습니다.
사랑합니다
됐다. 아유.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여보세요.
사랑한다
아니.
내 딸아,
와이프가 전화를 잘못.
내게 축복 더하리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아유, 내가 이게 내 아니요, 시간 많아요.
나의 예수님,
아유, 가스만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어, 세워야 되는데.
사랑한다 아들아,
여기가 가까운 거야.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예, 확인해봐.
내게 축복 더하리라.
아, 거기 뭐냐. 어.
사랑한다 아들아,
이게
내가 너를 잘 아노라.
네, 워낙 바닥이 고생해서 그래요.
사랑한다 내 딸아,
네, 바닥이 워낙
내게 축복 더하리라. 내게 축복 더하리라.
아, 좋네, 그러니까.
아이고,
네.
아, 할렐루야. 목사님, 이거 가서요. 비밀번호 좀 해주실까요? 몇 번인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
좋으세요? 오늘 이렇게 집 청소하니까?
없어요?
많이 좋으세요?
없을 리가 없는데. 그러면은 저 집사님 혹시 이희자 권사님한테 전화를 한번 해봐요.
그치요? 예, 아유, 얼마나 좋으셔.
제가서 그냥 양념해 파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몇 분들은 이걸 뽑고, 그 다음에 요것들 한쪽으로 저쪽에 놓고, 안에 있는 끄집을 몽땅 끄집어내서 여기다 끄집어내요. 안에 답답하니까. 그래서 여기를, 네, 그래가지고 고추 하나, 콩도 하나 해가지고 고추 같은 거 올리는데, 오늘 안에다가 다 써서, 나중에 안에 있는 거를 몽땅 끄집어내요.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여기다 끓여놓으면 되는데, 몇 분들은 풀 뽑고 몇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면장갑이 없어요.
아니요, 부족한 건 이따 또 제가 사.
오늘 조금 오다가 다 사오면
아까 거기 젊은 친구들 또 차 탄 것 같은데요, 목사님.
저는 전도사님이 지금 나갔을 거예요.
네, 네.
젊은 분들이. 그러니까 거기다 장갑은 면장갑은.
젊은 분들이 아까.
일로 오나요?
아니요, 1호집 가야 돼.
양념 다 해놨어. 양념을 다, 양념 저기야. 내가 걸레.
이거 바닥에
버려, 버려, 버려.
주방으로 가게, 주방으로 가고. 예.
화장실은 어디세요? 화장실에 근데 많아.
아니.
화장실에 많기 때문에 이따가 요 밑에다 정리해 놓자.
나 이거
화장실은 500짜리 없어요. 거기 저기 다라 같은 거 놔야 돼요.
그냥 열어놔야 되겠다.
발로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하여튼 더 있죠. 집에 더 있죠. 20년 아니까. 저 집을 한번 가봐야 돼요. 아니, 또 아까 말씀하시니까 가서 보고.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뭐 매우자 할 것도 없네. 워낙 잘 해놔가지고 아주.
지치고
뭐
고하여
여기 포장 쓸까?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목을 여기 좀 싹 해버린다니까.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어쩔 수 없어요. 너무. 이거 노가다를 그럼 바닥에다 해놓고 해야 되겠네. 이거는 가짜 노가다네.
약식으로 한번 배워보고.
삽질만 몇 번 집어넣어도 이게 더 빨라요.
저게 맞아. 너무 힘들지 않게 해야 돼.
네, 힘들게 하지 말고.
다 못 힘들게.
이걸 여기다 이렇게 다 올려놓으면은 안 되고.
그러니까 이걸 누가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돼.
좀 더.
화장실 있는데 그냥 일반 야외 화장실이 몇 개 있어서 작업을 하는데 똥 푸는 차가 와서 야외 화장실 우리가 똥채로 나르고 그게 겨울이라 막 곡괭이로 똥을 깨가지고 <laughs> 그렇게 하는 거였는데 겨울에.
똥이 어디나요? 겨울에?
네.
지하에 뭐 무슨 무더기하고 무더기가 없으니까 그게.
아유, 왜 상용 사러 간 거 어디다 가져가는 거예요?
저쪽만.
아닌데?
저쪽. 예.
이래가지고 방 사면 해버리면
방을 한번 나무를 작업을 세면을.
화장실을 이렇게 쓰셨어요. 여기를 못 넘어가시니까 정현아 목사님이 마음이 아프셔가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화장실을 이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이걸 낮춰야겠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 창고인데 창고를 지금 다 빼고 네, 만들어진 거예요.
화장실 만드는 네, 네.
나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네. 폭풍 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주는 내 친구, 진실한 친구, 세상 끝까지 주를 믿으리. 폭풍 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내 주는 선한 목자 나를 인도해. 사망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의
빗자루가 있으면 좋을 텐데.
아까 있던 것 같아.
길을 인도하시니
네, 빗자루로 하면 이제
빗자루는 이렇게 해서?
여기서
나 주를
빗자루 이거 있어.
잘라가지고 한 명이 이게 이제 한 명이 거 이게 아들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주는 내 목자
한 명이 저기다 같이 한번 칠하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딱 칠해가지고
선하신 목자 어디 가든지
방향은 이렇게 방향일 거예요.
함께 하시네.
이렇게 방향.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며칠 이래? 이틀인데? 타일 며칠부터 이래?
주는 내 친구, 진실한 친구, 세상 끝까지.
내일 들어와도 돼?
더 하는 게 낫지 않아?
자, 이제 요거를 가져와서 그거를 이제 자를 삼아
한 병 가져와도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맞춰서 깔아. 좀 더 넉넉하게 잘라보자고.
요게
오케이.
이제 돼서 그냥 쭉쭉쭉 자르면 될까요?
이제 고개 자야 이제.
그냥 팍 이렇게 막 세게 하고.
참 많으니까 쭉쭉 발라도 괜찮아요?
이 친구는 이제 필요 없어요.
그는 여호와 창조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길르앗의 향료요 반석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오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지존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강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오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그는 나의 공급자, 구원의 하나님, 구주의 하나님, 아들을 보내어 그를 증거하셨네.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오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